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늦은 시간에 이제 컴퓨터 조립부터 윈도우10 설치까지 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저희가 바로 출장을 갔고요. 시간이 좀 촉박해서 사진을 많이 못 찍었어요. 우선은 본체는 이렇게 조립이 끝난 상태고요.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죠. 케이스가 조금 널널해 가지고 조금 편한 부분이 있었고요. 보이지 않는 옆면은 이렇게 이제 내부에 케이블이 보이지 않도록 뒤로 다 숨겼고요. 여기도 바로 이제 뚜껑을 닫기 때문에 노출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묶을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묶어서 최대한 깔끔하게 진행을 해드렸어요. 조립이 다 끝났으면 당연히 전원이 잘 켜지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멋지게 전원은 켜지고 있어요. 굉장히 케이스가 구조가 효율적으로 잘 짜여져 있어요. 이런 게 조립하기도 쉽거든요. 이제 컴퓨터 연결해서 정상적으로 화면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는 거고요. 화면이 나온다고 하면 이제 윈도우10 설치도 해야겠죠. 우선은 전면에서 봤을 때는 쿨러가 색상이 굉장히 이쁘죠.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조립은 잘 됐다고 판단을 하면 되고요. 라이젠 7, 사양이 굉장히 높은데 우선은 게임용이고, 이제 이 상태에서 초보자분들도 솔직히 쉬워요. 윈도우10을 USB 만드는 것도 쉽고요. 마이크로소프트에 자체적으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컴퓨터 같은 경우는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부팅 순서만 바꿔주면 되는데, 이제 이 부분이 어려운 거죠. 뭐 만들고 뭐 하는 거는 쉬운데 저희도 별도의 교육을 시켜드리고는 있는데 금방 하시더라고요. 여성분들도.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세요. 이게 한두 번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익숙해지는 거고요. 내 컴퓨터에 있어서는 거의 만능이 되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어차피 구조는 비슷한데 다른 컴퓨터에 가면 이제 조금은 헤매시긴 하시는데, 한두 번 해보면, 저희도 기사분들 중에 가장 쉬운 게 윈도우 설치예요. 윈도우 설치부터 가장 먼저 배워요. 그 다음에 하드웨어를 배우는 거고요. 그만큼 쉬워요. 파티션을 보면 1테라짜리하고 4테라짜리를 사용하고 계시네. 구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. 우선은 백업용하고 그 다음에 운영체계용 이렇게 나뉘는 거고, 당연히 운영체계용 그 드라이브에 선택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설치를 진행을 했고요.
성능이 좋다 보니까 설치는 금방금방 진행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고 하면 드라이버는 이렇게 수동 업데이트를 통해서 거의 99%는 설치할 수가 있고요. 그 중에 사운드나 뭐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는 조금 늦어질 수가 있고, 아예 사운드 드라이버는 설치가 안 될 경우가 있는데요. 설치 안 되는 부분은 다시 다운로드해서 아니면 호환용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서 깔끔하게 설치를 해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컴퓨터를 조립하고 윈도우 설치까지 하는데 딱 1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. 만약에 조립 단계에서 케이스가 튜닝용이나 더 복잡했더라면 아마도 시간은 더 걸렸을 것 같은데요. 일반적인 조립은 뭐 금방 끝나니까요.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 드렸어요.